아픈 데는 없고 컨디션 괜찮으시면 접종을 할게요.
예, 전혀 없습니다. 예.
부작용에 대해서는 그냥 두 분 같이 그냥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평상시에 어떤 약물 알레르기 없고 화장품 알레르기 없고 대장 조영제나 MRI, 장 세정제나 MRI 조영제에 대한 알레르기 없죠, 두 분 다.
전혀 없습니다. 예.
얼마든지 접종하세요.
저는 오늘 2021년 8월 9일이죠. 예. 저는 오늘 다리를 좀 쉬는 날인데 일부러 여기 지상근 병원에 와가지고 대한민국 물론이고 세계가 굉장히 힘든 시기 아닙니까? 원칙자 불이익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원칙을 지키려고 자, 코로나 백신을 맞으러 지금 이 시간에 왔습니다. 제가 10시에 왔는데 사 지역에서는 이 병원이 아주 유명한 병원입니다. 오래되셨죠? 약 한 30년 되셨죠?
한 24년, 25년 됐습니다.
아, 지금 이게 부모님 3일차 회집을 현재 30년 6개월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지상근 병원은 올해 25년째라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신뢰를 많이 쌓았기 때문에 고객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10시 왔는데 지금 이 시간입니다. 약 한 3, 40분 기다리고 이렇게 접종을 할 때 이제 여러분 앞에 또 접종을 하고 떳떳하게 또 이제 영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아내하고 둘이 접종을 하러 왔습니다.
아주머니도 뭐 접종 후에 뭐 어떤 뭐 그 참, 아주머니는 전에 진통소염제인가 장약약이 알레르기 하면 있다, 항생제에.
예, 한 번. 예, 예,
그렇지만은 그 외에는 뭐 대장 조영제라든지 뭐 그런 데는 알레르기 같은 건 없죠, 그죠?
예, 예. 한 번 그때. 네,
장세정제나 MRI 조영제에 대해서 알레르기 없고.
네,
오늘 뭐 접종을 해드릴게.
예, 예, 예.
접종을 하는데 요 화이자 접종을 할 텐데 접종을 해보면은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부 사람들한테서는 열이 나거나 또 몸살이 있거나 또 팔이 붓거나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미리 타이레놀 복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아.
그렇지만 그걸 준비하셨다가 열이나 몸살기 뭐 접종하면 팔이 아프면 그런 건 드십시오.
예. 예.
그 대신에 뭐 열이 39도 넘으면 고열이 있다든지 또 접종 후에 팔이 붓고 아픈 게 심하거나 오래 가면 우리한테 말씀하셔야 됩니다.
예. 이 접종을 해가지고 내가 아이스팩을 좀 하라는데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 붓거나 아프면 하고 별로 안 아프면 할 필요 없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미리 하실 필요는 없고 안 아픈 사람들도 많거든요.
예. 아, 미리.
그리고 외국에서는 이렇게 화이자 접종을 했을 경우에 심장이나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심낭에 염증이 생긴 그런 경우가 약 12만 명 중에 한 명꼴로 생긴 경우가 있답니다.
아, 12.
그래서 갑작스럽게 가슴이 갑갑하거나 또 가슴이 아프거나 또는 숨이 차거나 지나치게 가슴이 두근두근 뛰거나 그래 하는 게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네.
예.
그 외에 뭐라도 이렇게 안 좋거나 뭐 불편한 증상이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한테 전화 연락을 주십시오.
예.
예방접종 후에는 15분 정도 앉았다 갔습니다.
아, 여기서요?
예, 예.
예.
그리고 아주머니는 그 전에 항생제인가 그런 알레르기 반응이 좀 있으신 것 같으니까 한 30분쯤 앉았다가 그래 가라
네.
아,
그래 했습니다.
아, 네.
예. 자, 예, 예.
혹시나 몰라서.
원래 앉아 뭐 알레르기 그런 그 병력 있는 사람들 원래 좀 그렇더랍니다.
<laughs> 네.
제가 사실은 그 모더나를 본래 맞기로 이야기 돼 있었는데 모더나가 없다고.
자, 요거 모더나하고 화이자가 약이 거의 같습니다.
네.
네, 같아요.
아, 네.
아, 메신 RNA 예, 접종약입니다.
그래서 화이자로 오늘 지금 바로 지금 접종을 하겠습니다.
화이자가 더 좋은 겁니다.
바로 들어갑니까?
<laughs>
자, 그래서 끊어주세요.
예, 예, 같습니다.
자, 마저 들어갑니다. 아, 예.
네.